안녕하세요, dottomm자수입니다. 오늘은 레이지 데이지와 레이지 데이지 스트레이트로 여기 꽃 부분과 ip사귀 부분을 표현을 해볼게요. 그래서 ip사귀 부분에 레이지 데이지를 굉장히 길게 제가 표현을 해놨는데요. 자, 세 겹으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잡고 똑같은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바늘 다시 나와주세요. 여기에서 왼손으로, 어, 오른손으로 이렇게 좌측에서 우측으로 저는 감아줬어요. 감아주고 위로 쭉 당겨줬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고리가 생겼죠. 요거를 바깥쪽으로 해서 한 땀 딱 고정을 해주셔야지 여기까지가 레이지 데이지예요. 자, 한 번 더 보시면 원래 레이지 데이지가 이렇게 크지 않은데 제가 조금 길게 도안을 그려서 좀 생소하게 보이실 수 있어요. 자, 비슷한데 약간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여기서 똑같은 구멍 나온 구멍과 똑같은 구멍으로 하고 스케치대로 위에 부분으로 나왔어요. 자, 해서 우로 걸어주시고 자, 위로 당겨줬어요. 이때 길이가 길기 때문에 너무 많이 당기면 원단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단하고 똑같은 길이만큼 실이 딱 붙도록 여기서 당겨주시고 위에 한 땀 고정까지 이렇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서 이쪽으로 바로 가면 뒤에서 이렇게 선이 생겨요. 그래서 여기서는 꼭 매듭을 짓고 넘어가세요. 그래서 여기 부분으로는 또 다시 해주시고요. 자, 이제 꽃부분 레이지 데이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배워보겠습니다. 여섯 겹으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lazy daisy를 하나를 해줍니다. 똑같은 구멍 크기만큼 걸어주고 위로 당겨주시고요. 요거까지는 이제 반복이니까 똑같죠. 그런데 원래 lazy daisy 자체가 이 가운데 부분에 홈이 보여요. 작게 할 경우는 안 보이겠지만 요 정도 크기에서는 요 정도가 빈틈이 보이는데 이 빈틈 부분을 한 땀 스트레이트를 해주는 거예요. 요렇게. 근데 스트레이트를 할 때, 어, 이 원, 실 자체가 풀려있는 경우도 있지만 안 풀려있는 경우는 조금 이쁘게 안 덮어질 수가 있어서 바늘로 좀 풀어주시고 요거 그대로 이렇게 스트레이트를 해줘볼게요. 들어갈 때 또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살 보시면서 이렇게 해주면 요거 자체에서 마치 세틴한 느낌으로 이렇게 채워져요. 제가 원래 여기를 한번 해놓고 보여드리려고 다시 풀어가지고 원단에 구멍이 좀 있어요. 여섯 겹으로 프렌치 knot까지 했던 자리라서 어, 원래 처음 하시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풀어주고 요거 한 땀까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꼬이는 경우는 바늘 잠깐 넣어놓고 풀면서 당기세요. 뒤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이쁘게 채워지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주시고 다 하신 후에 프렌치 knot도 여기 위에 올려주세요.